이천이십육 년은 대한민국 항공우주 산업 역사에서 결코 잊을 수 없는 해로 기록될 것이다. 바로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본격적으로 양산과 실전 배치 단계에 들어섰기 때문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하나의 전투기를 넘어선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군사기술 자립과 방위산업 강국으로 도약했다는 상징이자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는 존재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외관과 내부, 성능, 무장, 가격과 수출 전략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고 왜 이 전투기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깊이 있는 리뷰를 해보겠다. 먼저 외관을 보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전투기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의 중간 단계로 평가된다. 전체적인 형상은 스텔스 전투기를 연상시키지만 완벽한 내부 무장창을 적용하지 않고 반매립식 구조를 채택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체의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각도와 곡선의 설계가 치밀하게 이루어져 있다. 공기흡입구는 에프 삼십오와 유사한 형태지만 보다 단순하고 정비성이 좋은 구조를 선택했다. 기수는 날렵하고 길게 뻗어 있으며 레이더 돔 아래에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에스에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다. 동체의 중후한 느낌은 에프 이십일을 떠올리게 하지만 동시대 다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인 인상을 준다. 날개는 전형적인 삼각형에 가까운 델타윙 형태에 가까우며 테일핀은 쌍미 구조로 안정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고려했다. 전체적으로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라는 인상을 강하게 풍긴다. 내부로 들어가면 조종석은 최신식 글래스 칵핏으로 구성되어 있다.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전면에 배치되어 있어 전통적인 아날로그 계기판은 거의 사라졌다. 조종사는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 시스템을 통해 외부 환경과 전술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이를 통해 조종사의 시야는 제한 없이 확장되며 조준과 무장 운용이 직관적으로 가능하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제작되었고 최신 생명유지 장비와 연동되어 조종사의 안전을 보장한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의 조종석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디지털 네트워크와 완벽하게 연결되어 전투 중에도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통해 아군 전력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 이는 전장 상황에서 압도적인 지휘 능력을 발휘하도록 돕는다.
성능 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두 개의 강력한 제너럴 일렉트릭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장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최대 마하 일 점 팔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다. 작전 반경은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에 달하며 공중급유기를 활용할 경우 한반도를 넘어선 장거리 작전 수행도 가능하다. 기동성 면에서는 나인지까지 버틸 수 있어 극한의 공중전 상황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스텔스 성능은 완전한 오 세대 수준에는 못 미치지만 한국은 점차 내부 무장창 개발과 레이더 흡수 도료 기술을 고도화하여 업그레이드 버전에서 더 높은 은밀성을 확보할 계획이다. 무장 운용 능력 또한 상당히 주목할 만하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대공 미사일로는 미티어 미사일, 에이엠 백이십 암람, 에이엠 구엑스 사이드와인더 등을 운용할 수 있으며 한국 자체 개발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장착 가능하다. 공대지 무장으로는 정밀유도 폭탄, 장거리 순항 미사일, 대함 미사일까지 탑재할 수 있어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가치가 매우 높다. 특히 미티어 미사일은 게임 체인저라 불리는 무기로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적기를 요격할 수 있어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투력은 단순한 사 세대 전투기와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끌어올려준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의 에프 삼십오에 비해 훨씬 경쟁력이 있다. 에프 삼십오의 단가는 일억 달러를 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약 육천오백만 달러 선으로 알려져 있다. 이 가격은 첨단 기술을 갖춘 전투기 치고는 매우 합리적이며 동남아시아, 중동, 유럽 일부 국가들에게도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다. 또한 한국은 단순히 기체를 판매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기술 이전과 정비 패키지까지 제공할 계획이라 잠재적인 수출 시장은 상당히 넓을 것으로 예상된다. 실제로 인도네시아는 이미 공동 개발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고 필리핀, 말레이시아, 폴란드 등 여러 나라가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가진 가장 큰 의미는 단순히 싸고 좋은 전투기라는 것을 넘어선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자국 기술로 최첨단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한 사건이며 나아가 글로벌 방위산업 시장에서 새로운 리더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보여준다. 지금까지 한국은 전투기를 도입하는 나라였지만 이제는 공급하는 나라로 전환하고 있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축적된 기술력은 향후 무인 전투기, 육 세대 전투기 개발로 이어질 것이며 이는 한국 방위산업의 미래를 한층 더 밝게 만든다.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존심, 그리고 기술력의 결정체다. 그 외형은 날카롭고 현대적이며 내부는 디지털 혁신으로 가득 차 있고 성능은 세계적인 경쟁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
게다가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전투기이기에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세계 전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그리고 한국을 어떤 위치에 올려놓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오늘 여러분이 보신 이 리뷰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란다.